진짜 뻔뻔하게 한다. 와. 바로 로어에 갈까? 땅 땅.
어?
아이고 씨, 중간에 풀 줄 알았어. 우와, 이게 벽방이 안 된다. 보라. 조졌다. 일어나자마자 레아를 쓰면 죽는다. 아니, 좀 안 내민다는 선택지는 없나? 아이고, 오 나이스.
어?
<laughs> 아니, 옆으로 횡을 도는데 계속 그러고 있으면 어떡합니까? 땅땅. 아이고.
Nope.
아, 까비. <laughs> 아, 이건 안 통하네. 아이고, 좋았네요. 아, 그만해. 약간 저거 계속 하고 있으면 그 옛날 요시 반격으로 레아 쓰는 거 그거 맨키로 써버리고 싶단 말이야. 방금 손패링이었죠? 손패링도 이제 조심해야겠다. 까비. 아, 진짜. 아니, 뭐 하다가 갑자기 바운이 튀어나오는 거야? 아니, 왜 맞아? 아, 진짜 장난치나. 이겼다.
진짜 뻔뻔하게 한다. 와. 손패링 한 다음에 또 손패링 하는 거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? 저거 들켜 없나? 있을 텐데. 어우 쉣. 진짜 와, 방금 손패링 나온 거 같은데. 손패링이 무적인 줄 아나봐 이 친구. 나랑 정발 하단 투포. 지금? 미안해요. 아, 뛰어야지. 뚱땅. 아, 진짜 와. 와, 씨, 진짜.